금암도서관이에요. 어느 도서관을 가나 어린이들한테 되게 친절한 느낌이 있어. 이 그림책 그림 너무 예쁘다. 그치? 그림 너무 예쁘다. <laughs> 아메리카노도 있고.
완전 떼약볕인데도 길을 쓰고들 앉아는 있어, 일단.
엄청 높지는 않은데 전망이
아니, 여기가 산이야? 산꼭대기인가?
네. 여기가 살짝 살짝 윗동네예요.
산중턱인가? 어쩜 이렇게 좋아? 정말 참 사랑스러운 도시다.
왜 여기도 도서관도 있지? 여기 뒤에 아파트도 있고.
다들 약간 감탄하는 중.
어떻게 했냐면 이 정도 크기의 싼 곳을 차들이
여행자 도서관이에요. 첫마중이래. 근데 여기는 뭐든지 되게 사랑스러운 느낌으로 되어 있어.
이렇게 너무 예쁘다.
어? 이 사람들이 확실히 경상도 사람들보다 감각이 좀 있는 것 같아. 어? 아니, 되게 우리는 기능적인 걸 중시하잖아.
네,
근데 여기는 아니 그게 아니라 되게 여유 공간도 두고, 아니 중간에도 툭툭 띄우고 여유가 있고 이런데 우리는 너무 바닥바닥하잖아.
여유 있어, 맞아. 진짜 여유 있어요. 어, 어.
어우, 웬일. 아, 저기 Travelers Library가 있다. 어? <laughs> 그러니까 이쪽에 이제 여행 관련된 게 있고 이쪽에 아트 북이 있고 그런가 봐요. 저기 여행자 도서관이 있긴 있어. 작게 한 코너가. 아, 좋네요. <laughs> Life is journey. <laughs>
세계는 한 권의 책이다.
아, 신혼부부라서 <laughs> 저렇게 기념사진도 찍어야 합니다. 아, 예뻐라. <laughs> 한창 예쁠 때네요. <laughs>
여행하지 않는 자는 그 책의 단 한 페이지만 읽을 뿐이다. 네. 아우구스티누스가 그랬.
아하, 이런 말이 있구나.
저런 거 보면 사람이 달에도 가고 로켓도 쏘고 하지만 부처도 예수도 다 2000년 넘어서 전의 사람이고 사람이 크게 안 발전했나 봐.
<laughs> 아. <laughs>
인후도서관도 또 이렇게 새롭게 해놨어.
아니 그러니까 이제 갈수록 이게 아직 진행 중인 프로젝트야.
여러 곳이 다 있어. 음,
이런 것도 너무 좋지 않아요?
네, 네.
스케치북 프로젝트 그러면서 전주 다니면서 난 전주 다니면서 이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 <laughs>
인후도서관이라고 그만
아, 못 열어.
도서관들 이거 설명해놓은 이것도 그때 그만 거 하나 가지고 왔어.
어. 아, 아까 안 갖고 왔었어?
나는 정말로 일주일 정도는 와서 머무르고 싶어.
다 챙겼어, 벌써 챙겼어.
너무 예뻐.
저는 다 챙겼어.
<laughs> 빨라. 빨라. <laughs>
아까 방에
뭐 자기는 뭐 했어 그러면? 같이 간 자기는 뭐 했노?
저는 그걸 챙겼죠.
이거 봤어?
어.
이집트.
<laughs> 이집트 보느라고 바빠서?
<laughs> 이집트에 꽂혀가지고.
어머, 이거 인생 그림책. 이거 너무 예쁘다.
그 책 좀 보자. <laughs> 와, 정말 좋은데? 인생 그림책 이게 앞뒤인가 보다. 응? 인생 그림책 이게 앞하고 뒤야?
아닌 것 같아요.
아니야? 아, 다른 건가? 아하.
이거 봐요, 아줌마. 이거 믿을 수 없는 일은 또 일어나 갑자기 커피가 좋아지는 일이.
이런 거는 책을 갖고 싶은 책이 있다?
네.
<laughs> 나는 여기 이런 소소한 일들이 너무 좋은 것 같아.
신기하네. 도서관이 이렇게 하는 거. 해설집이에요.
여기 혜정이 좋아하겠어. 해리포터. <laughs> 얘가 좋아하거든. <laughs> 아, Traveler's Library. 써있네. 오늘은 안녕한 날이었습니까? <laughs> 네, 오늘은 무척 안녕합니다. <laughs> 좋아라. <laughs>
저희는 이제 다니면서 최소한 동네 책방에 가면 그래도 책은 하나 사갖고.
뭐라도 한 권은 사는 게 미덕이다. <laughs> 아, 그거 구경하고 나가는 건 아니죠.
이거 무슨 나오지?
이거 아이디어 좋다.
잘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런 책방들이.
그리고 그분 책을 사면 우리가 사실은 비싼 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대형 서점에서 하는 할인도 없고 심지어 우리가 뭘 사면 막 택배비도 내고 그래요. 근데 사람들은 뭐라 그러냐면 주인장이 책을 고른 것에 대한 비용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렇죠. 예, 맞아, 맞아.
어.
예.
그렇게 보죠.
근데 문화 수준이 이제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많이 이제.
네, 맞아, 맞아.
이 책은 내가 살게요, 저분한테. <laughs>
아, 네. 아까 그 책은 제가 사드릴게요.
어저께 이거를 살라 그랬었거든. 클라우디오 아바도가 쓴 그림책 음악 입문서 같은 거래.
음,
그래서 살려고 했는데 어저께 거기에 이게 그 있는 거밖에 없더라고.
음.
어디 어디 서점에?
어? 어저께 우리 왜 그림 그 이팝나무 도서관 갔을 때 거기 카페 그게 그래서 자기네 있으면 판다 그러더라고. 근데 팔려니까 없대. 그래서 아예 그냥 딴 데 가서 살게요. 응. 혜정아, 여기 옛날에 징검다리였나 봐.
그니까요. 지금 새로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어. 사람들이 저거 천엽이라 그러잖아.
저기 어디 저기 어린이집이나 이런 데 맞죠?
어?
우와.
단체로 같이 왔다 이거.
천엽 나온 거야. <laughs> 야, 되게 웃긴다.
와, 와, 신기하다. 지금 고기 모는 거죠?
혜정아, 밑에 이러다 물에 빠질라.
아이고.
저거 구경하다 물에 빠질라.
또 학교 같은 데서 단체로 왔다 이거.
어, 수련회. 그지?
와.
재밌는데.
어, 자기네 저런 거 해봤어?
잡았나 보다.
천엽? 옛날에 가마솥 걸고 매운탕 끓여 먹는 거잖아, 저게.
저는 완전
저거 그물에 뭔가, 그물에서 뭔가
지금도 해? <laughs>
지금은 잘 옛날만큼 잘 안 되더라고요.
반짝반짝거리거든요?
몸이 무거워서 그런가 옛날에는 팍 했는데
아니, 그지? 이거 혜정아, 옛날에 어른들이 피서를 간다 그러면 옛날에 차가 없고 그러잖아.
예.
그럼 저렇게 계곡에 가는데 솥단지를 하나 걸어.
응. 맹꽁이 서당에서 봤어.
어, 그래갖고 거기다가 해갖고 나중에 막 수제비 떠서 넣고 먹고 그래.
<laughs> 와.
어?
어, 물고기 있어요? 헉, 있다, 있다.
새끼들이죠 다.
새끼들.
피레미?
다 새끼들, 새끼들.
그럼 저분들은 뭘 잡는다는 거야?
좀 큰 애들.
<laughs>
닥치는 대로 잡는 거죠.
야, 근데 이런 풍경 자체가 되게 오래간만이다.
저거 모개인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니?
음.
얘네 봐. <laughs> 이 물 방향 따라서 쭉 자라는 거야, 지금. <laughs> 뿌리 내리면서 가는 거야, 수초들이.
요 다리만 살짝 낡았으면 이뻤을 텐데.
아니, 이게 원래 징검다리였다가 아마 공사를 한 거겠지.
<laughs> 아, 그러니까요.
그리고 안전하라고 여기 불러놨잖아.
그러니까요.
아니, 나 있잖아. 저런 모습 자체를 너무 오래간만에 본다, 그치?
그러니까요.
어, 뭐 잡히시나 봐, 그래도.
그러니까 그래도 반짝반짝해요.
어.
어, 뭐 뜬다, 뜬다, 뜬다.
난 그래도 옛날에 한두 번 정도 아버지가 이렇게 하는 거 본 기억이 있는 거야.
아닌가?
뭘 먹은 기억은 없는데 있나 봐. 어, 야, 너무 좋다, 야. 이런 데서 수영하고 놀고 그러면 너무 재밌을 것 같긴 해. 막 물놀이 하면. 근데 이제 그런 거는 다 지나간 얘기야.
물놀이 하면 진짜 재밌겠다.
응. 아쉽다.
작은 아빠 이런 거 안 해봤지? 산여행. 아, 왜냐면 할아버지는 이 타입이 아니었어.
아, 비슷한 거 해봤어. 그래도 솥 하나 걸어 놓는 거랑, 어,
우리. 솥 걸어봐. 아니, 그거는 자기네는 고기 양념을 갖고 가서 구워 먹겠지. <laughs> 아, 좋다.
아.
저 계곡에 수박을 한번 넣어봤는데.
아니, 그랬어?
짜엄마랑 허브랜드.
아, 계곡에다가 수박 넣어봤어.
아,
너, 야, 그래도 네 나이에 드문 경험 아닐까?
그거 하나 기억나요.
이 물소리도 오래간만에 듣는다. 우리 이 와중에 양산 쓰고. <laughs> 좋아요 꾹, 구독 꾹.